예술극장 통을 운영하고 있는 극단 청춘 대표 조규인입니다. 가장 가족적이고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를 올리고 싶은 공연 공간이고요. 극단 청춘이 운영하고 있는 소극장입니다. 극단 청춘은 1989년도에 창단한 광주 연극 정단체인데요. 꾸준하게 광주에서 연극 활동을 하다가 우리만의 공간에서 우리만의 연극을 자유롭고 편안하게 해보자 라는 취지로 2011년도에 이곳에 공연장을 만들게 됐습니다. 교통이 가장 편리한 부분이 일단 접근성이 가장 좋은 부분, 그런 게 가장 좋은 것 같고요.
음. 네.
시끄럽고 번다한 막 그런 공연보다는 인간다운 인간의 이야기라든지 인간들이 모여서 작은 사회를 이루는 가족의 이야기라든지 이런 것들을 중심으로 공연들을 많이 올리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다음 공연은 9월 정도에.